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튼튼스텝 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청담우리동물병원 윤병국 원장입니다.
요즘 슬개골 탈구와 관련해서 정말 많은 제품들이 광고를 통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어떤 제품들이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하고 언제 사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윤병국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원장님께서 슬개골 탈구로 정말 유명하다고 제가 좀 건너 건너 들었거든요.
네. 아이, 그건 뭐 제가 <laughs> 얘기하기엔 너무 좀 쑥스럽긴 한데, 슬개골 탈구를 주로 병원에서 많이 진료를 하고요. 지금 제가 수술한 아이를 대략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한 3,000 케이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많이 경험을 하다 보니까 시행착오도 많이 하게 되고 나름대로의 노하우도 이제 알게 되고 애들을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도 나름대로 어느 정도 가이드가 이제 잡힌 거죠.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게 오늘 준비한 어떤 도구들이라든지 아니면 제품에 대해서 제가 확실한 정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강아지 미끄럼 방지용 패드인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어요.
보호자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강아지 미끄럼 방지 패드거든요. 이제 미끄러지지 않아야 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잘 알고 계신데, 이 제품을 어느 정도 깔아야 되는지 아니면 어디에 둬야 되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소파에서 뛰어내릴 때 가장 많이 실제적으로 문제가 돼요. 그래서 그 위치, 높이가 많이 높은 곳 아래에다 두라고 항상 강조를 합니다. 왜냐면은 현실적으로 집안을 다 깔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런 데에 두면은 아마 효율적으로 아니면은 안전하게 아이를 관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두 번째는 슬개골 보호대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게 슬개골 탈구를 좋게 만들어주지는 않지만 체중 과부하가 걸렸을 때 무릎이 불안정하게 이동하는 걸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저는 슬개골 기수가 2기 이상이라면은 슬개골 밴드, 슬개골 보호대는 반드시 사용하라고 보호자께 이렇게 권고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슬개골 보호대는 매일매일 차야 되는 거예요?
그게 강아지들이 실제로 슬개골 보호대 채워놓으면요 되게 싫어해요. 우리 사람도 되게 불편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약간 목줄처럼 어느 정도 교육하는 시간이, 필터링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산책을 나갈 때는 반드시 해주시라고 말씀드려요.
세 번째 제품은 강아지 발바닥 밤인데요. 이 제품은 저도 지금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강아지 발바닥 밤은 이제 두 가지 장점이 있어요. 보습 효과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집안을 모두 마찰력 있게 깔아놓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 발바닥 자체의 마찰력을 올려주는 게 가장 효율적이에요. 저는 수술한 애들 아니면 슬개골 탈구가 있는 애들, 특히 좀 비만한 애들은 반드시 발바닥 밤을 자주 사용해 주시라고 합니다. 그게 결국에는 슬개골 탈구의 기수를 좀 막아줄 수가 있고 무릎의 불안정성으로 인해서 생길 수 있는 통증을 많이 줄여줄 수 있습니다.
저희 강아지는 개인적으로 발바닥에 뭐가 닿는 게 좀 싫은가 봐요. 좀 이게 좀 끈적거리기도 하고.
처음 사용하는 애들은 약간 적응 시간이 좀 필요해요. 쉽게 얘기해서 오늘은 여기 뒷발 하나만 바르고 그 다음 날은 오른쪽 발 왼발 다 바르고 그 다음에 일주일 정도 후에는 네 발을 다 발라줘가지고 이걸 적응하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튼튼짐볼입니다. 네, 제가 튼튼 스텝이긴 하지만 그런 거 다 빼고 좋은 점 나쁜 점 얘기 좀 시원하게 한번 해주세요.
네네. 튼튼짐볼의 장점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균형 감각, 민첩성 이런 거를 이제 잡아줄 수가 있고요.
네.
두 번째는 근력을 올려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두 가지가 같이 강화가 됐을 때 가장 중요한 부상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슬개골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는 피트니스 도구로는 최적의 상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워낙 가격도 비싸고 크기도 너무 다양해서 어떤 거를 좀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그런 면에 있어서 이제 원장님께서 이렇게 추천을 해주시니까 왠지 모르게 좀 뿌듯한 마음이 드는데요. 그러면 수술을 한 친구들, 안 한 친구들 모두에게 추천을 하는 제품이신가요?
네, 수술을 안 한 애들 중에서 슬개골 탈구가 있는 애들, 특히 기수가 조금 높지 않은 애들은 저는 부담 없이 사용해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를 들어서 슬개골 탈구 4기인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수의사 선생님하고 조금 상담하고 사용을 하는 게 아이의 부상을 좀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수가 어느 정도 있는 아이들, 통증을 느끼는 아이들이 사용할 경우에는 오히려 조금 무릎에 부담이 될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선생님하고 상담을 하면은 아마 이제 좋은 가이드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강아지가 근력을 키운다라는 거에 대해서 좀 의아한 점이 많았어요. 강아지도 근력이 필요한가? 산책만으로도 운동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산책에 비해서 튼튼짐볼을 사용하면서 더 좋은 점이 있을까요?
우리가 산책을 매일 사람도 하잖아요. 매일 해도 결정적으로 큰 힘을 어떤 내야 될 때라든지 아니면은 무릎의 통증을 느낄 때 가장 중요한 허벅지 근육이 산책을 한다고 많이 두꺼워지진 않잖아요.
네.
그래서 매일 사용하는 어떤 작은 근육 말고 실제로 아이들 통증하고 염증을 보호할 수 있는 큰 근육을 자극시켜주는 게 튼튼짐볼의 가장 큰 역할이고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슬개골탈구 수술을 한 친구들이 튼튼짐볼을 사용해도 되는지에 대한 문의를 정말 많이 받았었거든요.
저도 많이 받아요, 저도.
<laughs>
예를 들어서 우리 사람도 발목이 아픈데 헬스 안 하잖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통증이 있을 때는 배제를 좀 해주셔야 되고, 통증이 없고 이제 근력을 만들어야 된다든지 아니면 슬개골 탈구가 좀 있는 아이들한테 민첩성이라든지 아니면 평형 감각을 많이 좀 극대화 시켜가지고 2차적으로 통증을 느끼는 걸 줄이기 위해서는 사용해도 괜찮다고 봅니다.
그럼 튼튼짐볼 강추하시나요?
아, 그럼요. 전 최고라 생각합니다.
네.
예.
마지막으로는 많은 강아지들이 현재 사용하고 있는 관절 영양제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보호자분들이 관절 영양제는 한 개씩은 거의 다 이제 먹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성분이거든요.
그렇죠.
결국에는 기본적으로 중요한 성분이 반드시 정량이 들어갔는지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기호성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아이의 몸무게라든지 아니면 아이의 성향에 맞는 영양제를 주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닥터 조인트라는 관절 영양제는 기호성도 좋고 기본적으로 꼭 필요한 관절의 보조가 되는, 그리고 통증을 눌러주는 중요한 성분들로 이루어진 아주 좋은 영양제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장기적으로 먹어도 크게 문제가 없고 크게 휴약 기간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평생 꾸준히 먹는다면은 지금보다 많이 통증하고 염증을 컨트롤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특히나 통증이나 염증이 있는 친구들이 먹으면 좋은 제품인가요?
그죠? 예, 실제로 그 닥터 조인트 안에 있는 성분 중에서 초록잎 홍합이라는 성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통증을 유발시키는 어떤 leukotriene이라는 성분을 많이 완화시켜 주거든요. 그런 성분을 꾸준히 먹었을 때 한두 번 먹는다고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기간 이상 먹어야지 우리 아이한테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저희 강아지도 지금 닥터조인트를 먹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강아지는 통증이나 염증을 가지고 있진 않고 제가 그냥 걱정이 돼서 먹이고 있어요.
네네. 네네.
그런 친구들이 계속 먹어도 될까요?
그럼요. 뭐 기본적으로 슬개골탈구가 있는 애들은 먹어도 좋고요. 슬개골탈구가 없어도 결국에는 무릎 영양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나이가 있고 아니면은 우리 애가 너무 액티브해, 그래서 무릎을 언제든지 다칠 수 있어, 이런 환경에 놓인 아이들은 저는 예방적 차원에서 먹이는 것도 매우 좋다고 생각을 해요.
닥터조인트 개발을 직접 하신 거죠?
네네네.
그 개발하실 때 어떤 이렇게 생각으로 이제 시작을 하셨는지 좀 궁금한데.
이제 보호자분들은 딱 그거를 생각해요. 수술만 하면 우리 애는 정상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물론 슬개골탈구 수술을 하면은 무릎이 뼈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해부학적 구조로는 치료가 됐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무릎을 쓰는 거랑은 또 별개거든요. 약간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 근데 그거는 결국에는 평생 이렇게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평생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중요한 게 첫 번째가 산책이나 피트니스고 두 번째는 먹는 거예요.
네.
근데 먹는 거를 꾸준히 제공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그 중에서 저는 영양제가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성분들이 애들이 잘 먹어야 돼요. 잘 먹지 않고 너무 애들이 그거에 대해서 거부반응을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그 약효를 잘 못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의 기호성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거기에 많이 포커싱을 둬서 만들었고, 그거를 꾸준히 먹었을 때 반드시 아이가 무릎이 통증이라든지 염증이 좋아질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청담 우리 동물병원의 윤병국 원장님이랑 슬개골탈구 관련된 제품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혹시 마지막으로 해주실 이야기 있으세요?
아까 우리 아이들한테 관절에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느냐를 같이 고민하기 위해서 시간을 가졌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몇 가지 팁들을 보호자분들이 반복적으로 상기시키고 연습을 좀 한다면은 제가 봤을 때는 평균 수명도 늘릴 수도 있고, 가장 중요한 아이들의 삶의 퀄리티도 통증 없는 삶이 사람이나 강아지나 다 마찬가지 아닐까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아주 긍정적으로 작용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튼튼한 견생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